왜 그 아지랑 몸 계속 하냐 그거는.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진짜 큰 채널에도 진짜 되게 큰 사람이 진짜. 어디 연마장 사가지고 명주한테 좀 서운한.
꿍하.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고요. 오늘 토요일이고요. 오늘 제가 예전부터 알았던 작가님과 인스타로 닿게 돼서 같이 촬영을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컨셉대로 의상을 입었고 또 챙겨서 갈 예정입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운전할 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잘 조심히 가보려고요. 가볼게요. 콩이 잘 있어? 콩! 아니 갔다 올게. 오잉? 오잉? <laughs> 안녕. 눈이 엄청 와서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춥네요. 이건 뭐예요? <laughs> 여기 혹시 이글루야? 혹시 이글루예요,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 하얀 눈이 내려올 때. 보다. <laughs> 와, 너무 이쁘다.
여기는 작업 음.
오. 저거 제가 좋아하는 비건 베이커리 이거예요? 쿠키예요. 오! 제가 완전 좋아하는 거여가지고.
오! 이거 오!
제 마음의 하트예요. 네, 제가 좋아하는. <laughs> 센스 있다.
너무 맛있다.
다행이다. 피부 홍보대사는 아니지만.
진짜 맛있다.
휴.
진짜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갖고 올게요.
네.
뿌당! <laughs> 너무 예뻐요. 어떻게 만질 순 없고.
<laughs> 이거 어떻게 쥐었다 그냥.
<laughs> 어떻게 만질 순 없고 이렇게라도.
이렇게만 봐도 진짜 예쁘다.
그렇죠.
연필 자체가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쁘게 해주셔.
아, 진짜 예뻐졌어.
바닷속 같아.
오!
예쁘다. 조명 좋네.
아, 너무 예쁘다. 벌써 예쁜데요?
그렇지. 좋아요. 하나, 둘. 그렇지. 몸을 뒤로 돌려서 나 이렇게 네. 뒤로 돌려서 거기서 약간 그리고 눈을 감아야 돼요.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예.
네. 그렇지. 그리고 방금 다리 쭉 달려서 다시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아, 예뻐, 예뻐. 어떡해. 예뻐, 예뻐.
팔을 뒤로 약간 이렇게 뻗어서 뛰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괜찮으시죠?
좋아, 좋아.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손에.
손 떨린다. 알죠, 뭔 느낌인지.
다 다리니까.
그러니까 아우 너무 예뻐. 어떻게 또 만져야지 이렇게.
그렇지, 너무 잘해.
턱 조금만 더 집중. 조금만 내려. 어떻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좋다. 옳지, 옳지, 옳지. 천천히 가만히 있다가 천천히 밀어볼게요. 그렇지. 어떡해.
와, 이거 영상에 나오나? 나도 찍어.
오, 이거 글리터인데.
가자, 팥죽 먹어. 대박. 가자. 팥죽 먹으러.
동지 팥죽 먹으러. 아, 편하다.
아, 너무 좋다.
아, 벤트 짱다.
역시 시야미 덕분에. 아, 장난 아니네.
<laughs> 누가 보면 내가 부른 줄 알겠어.
<laughs> 너무 좋은데?
이게 무슨 일.
아우, 이거지, 이거지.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편하다.
오늘 아주 재밌는 날이다.
<laughs> 아, 좋다.
아유, 좋네. 아유.
진짜 편하다. 아, 회장님. 응.
아우, 아유, 편하구만.
<laughs> 약간 퍼가 약간 회장님 같은데. 응. 여기 어디? 오야, 대박. <laughs> 도시에 있는 영상 처음 봐.
도시에 온 시골집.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
무슨 약 냄새가 나는 한약재 방에 오신다.
<laughs>
지금 대부탕 오신다.
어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갖다 주시는 거예요?
네.
우와, 완전 겨울 같아.
자,
근데 벽지가 엄청 폭력적이야.
대박이야. 아, 다음 주에 안 찾아먹고.
응, 응.
완전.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여기가.
아, 설탕도 안 들어간 느낌이구나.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완전 팥으로만 하고 진짜 완전 햇팥으로만 해, 여기가.
아, 와, 씨. 와,
완전 그냥 완전 건강.
진짜 고와.
어. 완전 그냥 햇.
떡 먹는 것 같아.
아우, 따뜻해.
저절로 따뜻해진. 어머, 너무 맛있다. 미쳤는데?
와, 이게 식전 대보탕.
와, 이거 미쳤네.
야, 견과류. 와.
<laughs> 잠깐, 이거 미쳤는데?
안 할 리가 없지. 약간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그 페이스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제일.
맞아. 근데 저도 진짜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진짜 지금까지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진짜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좀 확신이.
나 믿어. 내 말 믿어.
근데 저 약간 오늘 확신이 생겼어요.
진짜. 내 말 믿어.
아, 근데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저희 대표님 빼고 한 명도 없었거든요.
내 말 믿어, 진짜.
근데 오늘 너무 멋진. 꿍하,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이 왔네요. 일단 오늘 다락방학관 녹음이 있는 날이라서 그거 서울 가서 녹음하고요. 그럴 것 같습니다. 나가볼게요. 여러분, 오늘 아침입니다. 오늘도 맨날 먹는 조합으로 먹을게요. 제가 요즘 안 흔들었는데. 식사에 커피랑 요 탄산수에 샴사비 섞은 조합 무조건 먹습니다. 저의 장실템이에요. 소화템. 전 다이어트는 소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식 소화를 잘 해야지 그거를 에너지로 쓰고 지방으로 안 쌓이니까. 또 호박 맛이에요. 아보카도 칩. 이거는 문의가 진짜 많은데 최대한 2월 말로 잡고 있고 수입 문제 때문에 안 되면 3월 초입니다. 요즘 보는 건 콩콩팥팥. 제가 콩콩팥팥도 되게 재밌게 봤잖아요. 너무 재밌어. 여기 구내식당 가보고 싶어. 도경수 씨가 해주는 밥 먹어보고 싶어. <laughs>
여러분이 구내식당을 운영해야 될 회사는 이 회사예요.
아, 그러니까 뭐
사우들에게 200인분 이상 제공. 감자 140kg를 운영 기간 내.
할 경우 콩콩파파 시즌2 촬영 시작 시 KK푸드가 원하는 조건 한 가지를 약속한다. 아, 밑에 탔다. 너무 좋은 생각이다. 조용하십니까? 아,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니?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아, 그래?
진짜 한 번 더 드시는 거예요?
예, 저 진짜 안
편하게.